여름 휴가철 꼭 가지고 가할 해수욕 용 세 가지. 이 제품은 쉘위스윔 익사이팅 스노쿨링 마스크 풀페이스 김서림 방지입니다. 이 마스크는 공용으로 사용 가능하며 그린 계열의 색상이 매력적입니다. 특히 눈에 띄는 점은 백팔십 도 시야각을 제공하여 물속 풍경을 한눈에 볼 수 있다는 것인데요. 방수 밀착이 뛰어나고 호흡이 편안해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습니다. 또한 액션캠 마운트가 있어 스노쿨링 중 소중한 순간을 기록하기에도 용이합니다. 김서림 방지 기능과 안전성을 위한 역류 방지 차단볼까지 갖춘 이 제품은 글로벌 에스지에스 인증과 국내 케이오티아이티아이 인증을 받은 만큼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스노쿨링 마스크로 추천드립니다. 물안경 안티포그액 스노쿨링 김서림 방지 제품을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이 플러스 일 구성으로 제공되어 가성비가 뛰어나며 사십 밀리리터 스프레이 형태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안전한 성분으로 제작되어 물에 녹지 않아 눈에 자극이 적고 하루 종일 지속되는 효과를 자랑합니다. 사용 방법도 간단하여 수영복을 입기 전 뿌리고 헹구면 됩니다. 여러 사용자들이 효과에 만족하며 시야가 선명해진다고 입증했습니다. 믿을 수 있는 브랜드에서 제공하는 이 제품으로 즐거운 수영 시간을 만끽해보세요. 아이베스트 습식 수영 스포츠 타올 이 종 세트는 블루와 핑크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타올의 크기는 육십사 센티미터 엑스 사십삼 센티미터로 넉넉합니다. 피브이에이 재질로 제작되어 흡수력이 뛰어나 수영 후 물기를 빠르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타올은 케이스에 밀봉된 상태로 배송되어 위생적이며 보관이 용이합니다. 특히 삼 중구조 그물망 덕분에 물기를 짜도 찢어지지 않아 내구성이 우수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수영뿐만 아니라 반려견 목욕 시에도 유용하게 사용 가능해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가격 대비 훌륭한 가성비를 자랑하는 이 제품은 많은 사용자들에게 강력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